있는 종목분들도 매수
자, 여러분들 이십육 년 어서 들어오시고요.
하이트는 뭐 연일 상한가 했는데 오늘까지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월 이십일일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또 상승부 들어가 있고
자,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은요, 알래스카 가스전 관련해서 넥스틸인데 이거 하지 마세요.
현대차 상당히 된다고 지금 나왔습니다. 이런 가운데 어, 지금 넥스틸 이십오 퍼센트, 동양철관 십팔 퍼센트, 세아제강 삼 퍼센트 오름세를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예, 먹을 것도 없고 단발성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차라리 뭐 안 올라가는 거 종목 확산 쪽으로 해서 일승 정도?
뭐 현대제철은 최근 상승을 준다라는 소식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공식 석상에서 알래스카 엘엔지 양산을 이름을 올렸습니다.
예, 일승 아니면은 어, 세아제강 이것도 급등이죠. 안 되겠다. 넥스틸은 하지 마세요. 너무 높아요.
그래서 요쪽에서 시간이나 시간인데 이 시간에 이야기 좀 나눠볼 거고요.
자, 그리고 에, 그 상법 개정 관련해서 에이치에스 효성 한번 보고요.
그리고 어제 더 먼저는 오늘도 모멘텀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전력 인프라 쪽에서 떠오르는 샛별 제룡산업을 요거는 공약을 해도 됩니다.
칠십일 되면 기록이 있고 우선
하방 쪽으로 눌러서 좀 보도록 하죠. 자, 정규시장 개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이고요.
일월 이십일일 수요일 개장이었습니다.
자,
국내 개장했고요. 오늘 봐야 될 부분은 아무래도 해외에서 개선하니까 이 국내 모멘텀이 조금 더 집중하게 됩니다.
동양고속 쪽이 올라온다. 그죠? 천일고속, 동양고속 이런 건 테마 쪽으로 같이 붙어주네.
특히나 이 킹도가 상당한 이재명 대통령 오늘도 이면서 같습니다.
어제 원일티엔아이 조금 올라오네요.
여기서 어떤 부분을 조정할지 보셔야 되겠고, 본격적으로 종목 업종에서 삼 차 상법 개정안 심사에 돌입합니다.
흥구석유 쪽 올라오고요. 온코닉, 테라퓨틱스 쪽 올라오고 있고, 아, 원일이가 좀 쳐주나요?
상법 개정안 모멘텀이 시장에서 들어올 수 있을지, 그리고 정해져 있는 경제관계장관 회의 오늘 진행되니까 이 내부적으로 정책 모멘텀에 대한 기대를 가져보자, 이런 일정들이 몇몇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석유주는 테마 쪽이고, 아이티센 글로벌 어제 뭐 저기 뭐 한다고 하지 않았나요?
어, 그러면 동장 들어가 볼게요. 음, 양시장 나란히 조정받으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앵컴윌드,
이 학습하기에는 쉽지 않은 글로벌 증시 상황이죠.
이거는 빠지네요.
먼저 유가증권시장이 일 점 오칠 퍼센트 하락합니다.
보성파워텍의 제룡산업 쪽이 좋다, 그죠?
역시나 사천팔백 선 회복을 들어가고요.
첫 주봉 양봉에 좀 부담감은 있는데 눌릴 때 좀 보면 되겠, 되겠는데 제룡산업 어, 칠육공공으로 한번 대기 한번 타봅니다.
선 에서 어제부터 오늘까지 밀리고 있습니다. 올 이동평균선 이탈, 올해 들어서 처음 이탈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사천팔백 선을 지지해 줄 수 있을지 장중 내내 이것을 말씀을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스닥인데요. 코스닥이 어제까지 좀 잘 나간다 싶었는데 오늘장 많이 밀립니다.
동방메디 동방
이 점 삼팔 퍼센트의 약세 흐름을 보여주면서 구백이십삼 점 공구 포인트 전거래일대비 이십삼 포인트 약세권 그래서 올 이동평균선 동일하게 이탈 나왔습니다.
웰크론 모나리자, 아, 깨끗한 나라 이런 건 단발성이다, 그죠? 양지사, 아유, 제룡산업 급등이네.
현물시장은 그래도 오늘 출발하니까 밀리지는 않습니다.
그 익절 매수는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칠백으로 가는 지금 아 말씀드린 사이 칠백 됐거든요. 그래서 칠백 부근에서 줄다리기다 일 퍼센트 정도 밀리는 수준에서 유지되고 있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기술, 오르비텍,
다음은 수급채널 동향인데요.
이거는 빠지죠.
수급상으로는 지금 밀리는 게 개인이 팝니다. 외국인은 사고요.
실리콘투 쪽이 화장품 쪽 올라온다, 그죠?
거래소입니다. 외국인이 현재 천억 원 사들이고 있습니다. 기관 쪽에서는 백삼십팔억 원, 소폭의 순매수 보여주고 있고요.
실리콘투
아래쪽에서 천백팔십일억 원 팔고 있습니다.
사사육공공으로
참고로 외국인 오늘까지 유가증권시장 닷새 연속해서 매수 우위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진파워,
코스닥은요, 쌍들이 매수입니다.
지에스글로벌, 지에스글로벌 요쪽도 옛날에 그 저기 그거 했던 것 같은데.
백 퍼센트 밀립니다. 외국인 쪽에서 백육십육억, 기관 쪽에서 사십억 이렇게 사들이고 있고요. 개인 쪽에서 백오십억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씨피시스템,
선물시장입니다. 선물도 외국인은 사네요. 한 오백 계약 정도 사고요. 개인 쪽에서 절반 정도 되는 매수 이백오십 계약 정도 순매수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비쿼스가 간혹 가다가 이렇게 미친 듯 올라오네.
기관만 한 칠백 계약 정도 합니다. 이어서 프로그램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원낙스비 우주항공 쪽,
오늘 장에서 프로그램, 외국인이 현금을 다 매수를 하다 보니까 프로그램을 활용한 매수가 꽤나 많았습니다.
수소, 수소 쪽 올라오네요.
오랜만에 개장하면서 프로그램 순매수입니다 말씀드릴 것 같은데 오늘 차익 차익거래 모두 다 순매수 들어오고요.
범한퓨얼셀,
그래서 사천삼백억 원 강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유입됩니다.
어, 삼공구오공으로 컬컬컬.
코스닥도 매수 우위기는 한데 백사십이억 원으로 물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전력인프라 쪽이 좀 올라오는 것 같다.
이어서 업종별 전망입니다. 지수는 일 퍼센트 넘게 밀리고 있는데 업종별로는 하락 섹터가 확실히 오늘 월등히 많네요.
제룡산업 들어가세요.
가장 낙폭이 깊은 섹터는 기계입니다. 기계 이 점 칠 퍼센트 하락하는데 어, 두산 에너빌리티나 뭐 이쪽 좋은 거 아니야? 원전 효과 괜찮던데 싶었는데요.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기계 쪽이 별로 안 좋네요.
에스케이 이터닉스,
건설 기계 쪽 안 좋고 원전 쪽도 종목에 따라서 많이 다릅니다. 로봇도 여기 많이 포진돼 있고요.
화성밸브,
증권 섹터 이 점 오 퍼센트 하락이고 운수, 창고, 운송, 장비, 제약, 화학, 로 흐름 고르게 나타납니다. 버티는 쪽은 전기, 가스, 그리고 종이, 목재 이 정도 있습니다. 시총 상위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음, 일 위부터 십 위까지가 일제히 하락이네요. 동시호가 구간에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정도는 좀 버텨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안 밀립니다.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지금 오르는 종목이 없고요. 이러는 사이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상당히 좀 눈에 띄는데 오늘 탑쓰리가 별로 안 밀립니다. 호가가 한두 호가밖에 안 밀려요. 그래서 약보합권이기는 한데 이쪽에서 좀 버텨줄까라는 기대를 하게 합니다.
원일티엔아이요.
삼성전자 이백 원 밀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천 원 밀렸다가 지금 상승전환 살짝 나오거든요.
이거 주봉이 첫 양봉인데 이게 상당히 좋은 자리네.
그리고 신스틸도 천 원 밀립니다. 네, 그래서 다른 종목 대비로 이쪽이 꽤나 강한 모습으로 버텨주고 있습니다.
신스틸
다음은 코스닥인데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역시나 약세 흐름 두드러지고요. 아이티는 사 퍼센트 정도 밀리면서 특징
일칠삼오. 자, 이 정도 보도록 하지요. 여기까지.
아무래도 지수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